2025년 6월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거래 동향입니다. 현 시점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의 거래 분위기는 지난달과 비슷하게 이어집니다. 관망하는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전에 비해 달라진 점은 매수 문의와 실제 계약이 좀 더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의 계약 사례를 보면 다음과 같은 유형이 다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기업도시 내에서 기존 전월세 거주자가 매매로 갈아타기 하는 경우, 두 번째 유형으로 향후 입주를 계획하며 전월세를 안고 매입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의 경우 전월세로 거주해본 뒤 마음에 들어서 실거주 매매까지 이어진 경우인데요. 특히 시내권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아파트의 컨디션이나 생활 인프라, 또 공원과 가까운 쾌적한 환경을 이유로 꼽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달 거래 동향에서 지금 시기는 가격 대비 선택의 폭이 무척 넓어진 상황이다. 이 시기를 기회로 보고 움직이는 분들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의 경우 이와 같은 맥락에서 1에서 3년 뒤에 실입주할 계획으로 전세나 월세를 끼고 있는 급매 물건 위주로 지금 매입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특히 2027년 개원 예정인 세브란스 기독병원 제2병원을 비롯해 앞으로 기업도시에 예정되어 있는 개발 호재와 또 현 시점 저평가된 매물의 가격적인 메리트를 고려해 종합적인 판단을 내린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도권의 집을 정리하고 보다 여유 있는 생활을 하고 싶다며 원주로 전입하시는 분들의 계약 사례도 최근 있었는데요. 이처럼 실거주 목적의 관점에서 원주 기업도시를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판단하는 분들이 이전보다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원주 기업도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또 앞으로 예정된 다양한 개발 사업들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달 확정된 2040 원주 도시기본계획에 따르면 원주 기업도시를 포함한 서부권역이 기존 도심에 이어 제1부도심으로 산업과 물류, 교통의 중심지로 집중 개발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실거주와 미래 가치를 동시에 고려할 수 있는 시점인 만큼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실거주 또는 갈아타기를 생각하신다면 전문가와 함께 미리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방문해 주시면 입주 계획과 조건에 맞는 매물 추천과 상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전월세 시세입니다. 자세한 아파트 매매 시세입니다. 아파트 매매 시세는 면적별 대표 타입 위주로 실거래 최고가와 KB 시세, 그리고 KB 시세를 기반으로 한 예상 대출 금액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롯데캐슬 더 퍼스트 1차입니다.
다음으로 롯데캐슬 더 퍼스트 2차입니다. 호반베르디움 1차입니다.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이지더원 1차입니다. 호반베르디움 2차와 3차입니다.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와 2차입니다. 이지더원 2차입니다. 반도유보라 1단지와 2단지입니다. 이지더원 3차입니다. 지금까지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거래 동향과 현 시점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사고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